최근 국민연금의 독립성에 대한 논란이 여전히 벌어지고 있습니다. 국민연금 기금운용본부에는 의결권 행사를 위해서 수탁자 전문위원회를 두고 있습니다. 지금 이에스지는 전 세계적인 운용의 기본 원칙입니다. 여기는 가입자를 대표하는 여섯 명의 전문가를 두도록 되어 있는데요. 작년에 정부가 이 세 명을 협회 추천을 받은 사람들로 정부가 대체 임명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기금운용본부에 지배구조 개선 자문위원회를 출범시켰습니다. 말로만 자문이지 실제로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조직입니다. 여기에 최근에 국민의힘 김경율 비대위원이 포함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결국 본인이 사퇴해서 논란 일단되었지만 왜 이와 같은 사람을 정부가 추천했느냐는 겁니다. 결국은 총선 출마를 선언한 여당의 유력한 정치인에게 주주권 행사라는 막강한 권한을 부여해서 국민연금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려고 한 것입니다. 나머지 여섯 명의 자문위원도 세 명은 국민연금 주식을 보유한 상장기업의 사외이사고 세 명은 국민연금이 주식을 보유한 상장기업 계열사의 사외이사입니다. 명백한 이해상충입니다. 국민연금은 겸직 금지 대상이 아니어서 관련 규정도 만들었지 않다고 합니다. 윤석열 정부에게는 기업의 주, 지배구조 개선을 빌미로 총수 일가의 지배력이 약하거나 총수가 없는 기업에 정부의 입맛에 맞는 인사를 앉히기 위한 목적이 있지 않느냐고 우리는 의심하는 겁니다. 바로 케이티의 중요한 요직에 검찰 출신들이 다수 차지한 것을 그것을 증명합니다. 윤석열 정부는 더 이상 스튜어드십 코드를 악용하려는 기도를 멈추십시오. 스튜어드십 코드는 국민들의 노후 자금을 투명하고 성실하게 운용하기 위한 마련된 것이지 정부의 입맛에 따라 악용하라고 만든 제도가 아닙니다. 작년에 천조 원을 넘어선 국민연금은 글로벌 자산 규모 십이 공적 펀드입니다. 더 이상 정치에 악용되는 일이 생긴다면 민주당이 좌시하지 않겠습니다.